자, 친구들, 저와 함께 시간여행을 떠나보도록 할까요? 자, 이제 눈을 감고 타임머신을 타고 1억만 전으로 가보겠습니다. 1억만 전에는 무엇이 보일까요? 사람들은 보이지 않고 동물들과 빽빽한 나무들만 보입니다. 조금 더 2억만 전으로 가보겠습니다. 2억만 전에는 쿵, 쿵 무거운 발걸음 소리를 내는 공룡들이 살고 있었습니다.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아기 공룡 둘리도 저기 보이는 것 같아요. 자, 이제 고개를 천천히 들어 하늘을 보며 눈을 떠보겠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 지금 보이는 이 나무는 공룡시대에 살았던 나무로 살아있는 화석식물이라고도 합니다. 60년 전 중국 양쯔강 해변에서 유역에서 발견되었고 미국 세쿼이아보다 늦게 발견이 되어서 메타, 나중에라는 뜻의 메타를 붙여 메타세쿼이아가 되었습니다. 가을에 낙엽이 질 때 바늘잎 모양으로 떨어지며 20m 정도로 곧게 크는 나무로 모양이 아름다워서 이렇게 공원이나 가로수로 많이 심습니다. 제가 아까 이 메타세쿼이아 나무가 살아있는 화석식물이라고 했죠. 공룡시대에 살았던 이 메타세쿼이아 나무 말고 화석식물이 또 있는데요. 은행나무, 목련, 쇠뜨기, 소철 이런 종류가 있어요. 지금 선생님이 이야기한 요거를 잘 듣고 나중에 문제를 맞히시면 소정의 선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